다음 뉴스입니다. 전남도는 제33회 전남장애인체육대회를 통해 다르다는 이유로 멀게만 느껴졌던 거리를 경쟁보다는 참여와 공감, 마음의 교류로 점차 좁혀나갔습니다. 다름을 잇는 발걸음이 모여 화합의 장을 만든 열정의 현장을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남도의 제64회 전남체전에 이어 제33회 전남도 장애인체육대회 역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 선수와 임원 2,810명과 관람객 7,000여 명을 합해 약 1만여 명이 개최지인 장성군을 찾았습니다. 개막일에는 장애인 체육대회의 성공을 기원하는 환영 리셉션 행사가 주 경기장에서 열렸으며 화합의 바람이라는 주제의 식전 공연에 이어 개회식이 시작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전남장애인체육대회 역사상 최초로 야외 개회식으로 치러졌으며 22개 시군 선수단 입장, 개회선언, 대기 게양, 개회사, 축사, 선수대표 선서, 성화 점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대회 기간에는 선수단과 관람객이 즐길 수 있는 장애인 스포츠 보치아와 한궁 체험부스, 스포츠 재활체험관, 장애인 체력 인증 AI 포토 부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 또한 운영됐습니다. 전남도는 대회를 통해 장애인 당사자들의 주체적인 삶을 위한 노력에 이바지하고 있으며 장애와 비장애의 벽을 허물고 전남이 하나로 화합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는 앞으로도 장애인 스포츠에 대한 이해를 통해 장애인 선수에 대한 보조 인력 확대, 인권 침해 예방 등 더욱 든든한 울타리가 되길 바랍니다. 복지TV 뉴스 김민재입니다.